원장님, 왕과비 어떻게 접하게 되셨죠?
아, 여기 교육 왔다가 처음 접하고 제 몸에 이제 염증기가 많았는데 그거에 탁월하다고 그래서 예, 여기 교육 듣고 먼저 접하게 됐어요.
네, 네, 네. 아, 지금 부산 지사에서 네, 왕과비를 접하게 되셨고, 왕과비는 그러면 언제부터 드셨죠?
네, 네, 네. 한 2달 전부터 먹기 시작했는데요.
네,
원래 한 달에 3병 먹는다고 했는데 저는 6병을 가지고 갔다가 2달분을 가지고 갔다가 한 달도 되기 전에 다 먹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정말 거짓말한 것처럼 팔뚝이나 했던 염증기가 많이 없어졌고요.
네,
그리고 제가 원래 부정맥이 있거든요.
네네.
가끔 심장이 바깥으로 쿵쿵 뛰는 게 있는데, 네, 그게 많이 감소했어요.
아, 네네. 호전되셨나요?
네네네.
그러면 염증은 혹시 병원에서 진단받은 염증이신가요?
음,
아니면 약간 알러지 같은 반응이신가요?
알러지 같은 반응이었어요.
아, 근데 그게 많이 호전되셨고, 아예, 아, 아예 들어가신 거고.
아예 들어갔어요. 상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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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그 이외에 뭐 불면증이라든지 원래 저희 왕과비 후기가 되게 많으신 거 알고 계시잖아요.
네네네.
다른 혹시 호전 반응이라든지, 근데 얼굴 안색도 다른 분들이 말씀하시긴 되게 좋아지셨다 해서 그 말씀도.
아, 눈에 띄게 좋아진 건 일단 팔뚝에 있던 염증이 가장 먼저 들어갔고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위가 안 좋아서 에버 제품을 솔직히 잘 못 먹었어요.
네, 네.
다이어트를 실패 많이 했었는데 그게 위가 안 좋다 보니까 얼굴 전반적으로 기미가 다 깔린 상태였는데 그게 일단 예, 얼굴 안면이 미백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음, 혈색이 좋아지신 거죠.
네네네네.
그죠?
네.
그러면 지금 부정맥 좋아지시고 팔 쪽에 염증이 생긴 게 이제 아예 없어지신 거고 위가 안 좋으셔서 얼굴에 기미라든지 좀 칙칙한 피부가 혈색이 되게 좋아지신 거죠.
네, 예. 네. 네네네. 네네.
아, 그러면 다른 증상은 지금 아직 계속 드시고 계신 거죠?
네네.
하루에 한 세, 아니, 한 달에 세 병?
저는 그렇게 먹었어요. 왜 기전이 걸려야 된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일을 접하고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마디마디 관절에 노폐물이 많이 쌓여 있잖아요.
네네. 네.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무겁고 정말 등짝이 안 떨어질 정도였는데, 그래서 그거를 기전이 빨리 걸리려면 예, 앞으로 많이 몰아서 먹어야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마사지도 그렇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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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네네.
그래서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당기는 대로 먹었어요.
음,
그랬더니 한 달도 되기 전에 솔직히 6병을 다 먹었거든요.
아, 네네. 수족냉증이랑 이런 거는 어떠셨어요? 지금 관리실을 하실 때, 이제 관리하실 때, 네네.
예, 예. 예.
뭐 이렇게 혈이 빨리 돈다거나, 네, 그런 느낌은 혹시,
처음에 딱 그걸 한번 느꼈는데 여기 교육으로 왔다가 시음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네, 네. 아, 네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공짜잖아요.
네,
그래서 조금 많이 먹고 갔어요.
네네.
그랬는데 이 손이 조금 부드러워졌다고 해야 되나?
아, 마디가?
저희는 예, 손가락이 굉장히 이게 잘못 압을 쓰면 손이 많이 거든요.
네네. 그러시, 네네.
근데 제가 첫날 그거를 굉장히 뭐라고 해야 돼? 손이 굉장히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네.
그래서 더 열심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럼 왕가비에 대한 지금 신뢰도나 아니면 왕가비는 어떻다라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가 솔직히 직업이 이렇고 하다 보니까 건강에는 염려증이 많아서 이거 아니라도 다른 제품을 더 먹게 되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이거 먹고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져서 효과를 보고 신뢰도가 높아져서 솔직히 기존에 먹던 거를 솔직히 그거보다 더 많은 비용을 내고 먹었었는데 다 줄이고 이거 한 가지만 먹거든요.
네. 아, 네네.
네, 그래서 지속적으로 한 6개월 이상 먹어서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먹을 거지만 먹어서 조금 이제 다이어트를 네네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의 거를 다 먹던 것도 좀 중단을 한 상태거든요.
아, 네네네. 아, 네. 네. 아, 네네네.
네. 그래서 3개월 이상 먹어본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한두 달 먹어서 효과가 없는 거는 결국은 없는데, 이거는 그렇게 효과가 좋아서 그래서 이제 앞으로 평생 같이 가야 될 동반자?
아, 네. 그러시죠. 네네네. 네. 아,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뭐 그렇게 정도?
오늘 왕과비 임상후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앞으로 왕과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